직선 y는 x 플러스 k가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만나고 만난다는 거 문제 봅시다. 만난다는 거는 x 플러스 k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되죠. 우변을 이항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 마이너스 k는 0이 되고, 만나고 오면 조심해야 됩니다. 판별식 d가 0 이상 돼야 됩니다. 요거 만난다는 거는 중근도 돼야 됩니다. 이렇게 돼야 됩니다. 그러므로 d는 9 마이너스 4, 4 마이너스 k 0 이상, 4k, 자, 마이너스 16, 그럼 플러스 구하면 마이너스 7이 이상 돼야 되고 k가 4분의 7 이상이 돼야 됩니다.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만나지 않도록이죠. 만나지 않도록이면 d가 0보다 작아야 되죠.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5는 x 플러스 k. 자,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5 마이너스 k는 0. 자, 4분의 d는 9 마이너스 15 플러스 k가 0보다 작다. 마이너스 6이죠. 마이너스 6이면 k가 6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. 이제 동시만족 and 관계입니다. And 관계니까 k가 4분의 7 이상 6보다 작다가 되고, 거의 4분의 7 같은 경우에는 4, 1은 4, 1점 얼마 얼마잖아요. 그죠? 그 k 값은 2, 3, 4, 5까지 되겠죠? 정수니까, 그죠? 개수를 물어봤죠? 4개가 됩니다.